프란츠 할스는 네덜란드의 화가인데요. 렘브란트 이후에 활동했던 작가죠. 특히 프란츠 할스는 그림을 굉장히 빨리 그리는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작품을 보면 어떤 빠른 필치로 그린 그 속도감이 느껴질 정도로, 물론 이제 그림을 짧은 시간에 완성할 수 있는 그 묘법을 찾기 위해서 나름대로 연구를 한 것이죠. 지금 이 작품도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이거는 상당히 꼼꼼하게 그린 것 같은데 조금 확대를 해서 보면 이런 마무리, 마지막 기본 톤을 초벌칠을 해주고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 해준 터치도 아주 빠른 운필을 느낄 수가 있죠. 이런 부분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아주 사진처럼 꼼꼼하게 그린 것 같습니다만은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은 아주 가볍게 드로잉적으로 처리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뭐죠? 이렇게 이제 뭐 옷을 이렇게 가공해 놓은 부분 보면은 좀 더 꼼꼼하게 투터치 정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드로잉적인 느낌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부분에서도 처음에 초벌로 어느 정도 기름을 칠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부드러운 붓으로 발 중간 톤과 마무리 하이라이트를 잡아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도 조금 확대를 해보죠. 자, 이런 데 보면 기본 톤을 잡아주고 나서 아주 작은 모필 붓을 가지고 약간의 톤 차이들을 조절해 주면서 마무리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기본 초벌칠을 해주고 붓을 크게 크게 칠해주면서 머리카락의 느낌도 되고 밑에 물감이 마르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부드럽게 물감이 미끄러지는 그런 자연스러운 톤 변화를 주고 있고요. 자, 이런 부분에서도 작은 붓으로 약간의 어떤 보카시 효과, 그라데이션 효과를 작은 붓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역시나 아주 빠른 터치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큰 붓으로 초벌칠을 해주고 그 위에 큰 붓으로 옅게 중간 톤을 큼직큼직하게 기본꼴을 잡아주고 나서 보다 구체적인 것은 잔 붓으로 마르기 전에 끌면서 이제 경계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있다는.
나름대로 뭔가 그 다른 화가들이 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뭔가 초벌과 중벌은 뭐 똑같이 해주는데 마무리 단계에서 물감이 마르기 전에 잔붓으로 이렇게 붓을 미끄러 주듯이 해서 표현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쨌든 간에 초벌칠을 할 때, 중벌칠을 할 때 그 부분에 적절한 그 색을 표현해 주는 색감에 대한 그 기준, 톤에 대한 기준, 그것을 확실하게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초벌, 즉 큰 붓으로 초벌칠과 중벌 칠해주고 마지막에 잔붓으로 툭툭툭 칠하면서 묘사를 해주고 끝내고 있죠. 요거는 그 초벌과 중벌을 칠해주고 마지막에 붓을, 잔터치를, 이런 데는 잔터치를 썼습니다만은 다른 얼굴 부분에서는 좀 더 붓을 끌면서 붓터치 없이 마무리를 했죠. 이런 부분에서는 여전히 미세한 것을 잔터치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그림을 그리면서 초벌과 중벌 그리고 마무리를 하면서 붓질이 아주 부드럽게 툭툭 칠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이제 지나치게 묘사적으로 보다 보면, 뭐라 그럴까요? 너무 좀 구조적으로 너무 좀 복잡해 보이고, 그런데 이제 이런 어떤 큰 터치 위주로 하면 또 그림이 또 자칫 단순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을 적절하게 조절하면서 그려야 되겠죠. 자, 이런 부분의 표현 같은 경우는 이제 존 싱어 사전트가 프란츠 할스의 작품을 나름대로 많이 연구를 했다고 해서 서로의 어떤 그 관계를, 연관성을 좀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프란츠 할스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빠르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간혹 어떤 그림에서는 좀 거칠고 형태가 좀 정확하지 않은 그런 그림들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인물을 그릴 때는 기본 구조에 대한 분석과 이해가 충분히 있어야 그것이 어색하지가 않죠. 아무리 묘사가 잘 돼 있다 하더라도 구조적으로 약간만 틀어져도 그림은 이상해 보이니까요. 그 당시 이제 렘브란트와 같이 중상주의 정책으로 나라의 그 여유가 돈이 많아지면서 부유한 그 화상들의 부인 초상을 많이 그렸죠. 이런 거는 조금 좀 거친 표현이 되고 있어요. 자, 이목구비 같은 거를 조금 확대를 해보면 어느 정도 기본 톤을 해주고 그 눈꺼풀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입체감을 잡아주지 않고 선적인 느낌으로 한 번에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입술은 좀 뭔가 좀 그리다 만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그 미술사적으로 프란츠 할스처럼 그림을 아주 빠르게 그려낸 작가도 드문데, 루벤스의 그림을 봐도 이런 표현력이 보이긴 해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약간 거친 느낌으로 하지는 않았는데, 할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주문이 얼마나 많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주 거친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항상 초벌칠에서 바탕색을 해주고 그 위에 중벌로 기본적인 톤 변화를 해주고 마지막 마무리에서 이렇게 해준다라는 것이죠.
예, 이 작품은 프란츠 할스 작품이 아니고 고야의 작품이죠. 그 전 시대의 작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원칙적으로 초벌, 중벌, 마무리를 그려주면서 아주 단단한 그런 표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명도가 조금 약하네요. 예, 이것은 이제 호크니의 작품을 같이 견줘서 비교해 보겠는데요. 현대미술이다 보니까 굉장히 단순하고 즉흥적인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이 인물을 그리는 과정도를 제가 실었는데 처음에 기본 형태를 이렇게 큰 붓으로 쭉쭉 칠해주면서 기본 색을 잡아주고, 요게 이제 완성 작품입니다. 처음에 어두운 부분에 기본 색을 칠해준 다음에 옷 같은 것도 기본 색을 칠해준 위에 다시 덧칠을 했죠. 좀 더 밝은 색으로. 자, 이 다리 같은 경우도 기본 어두운 색을 잡아주고 밝은 색을 잡아주고 나머지 주름진 부분을 표현을 했어요. 예, 그렇게. 자, 얼굴 같은 경우도 기본 어둡기를 잡아주고 사이사이 안 그린 부분, 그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보시죠. 그러니까 한 번에 각 부분의 기본 초벌칠을 해주고 그 위에 마무리를 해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신발이나 의자, 넥타이 같은 거 한번 보세요. 손 같은 거. 호크니는 아주 자유롭게 미술 대학까지 나왔지만은 뭔가 테크닉적인 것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자기만의 기본적인 그 표현법에 치중하면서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아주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아이들 그림과 같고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영국이 낳은 아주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 작가죠. 예, 이렇게 해서 프란츠 할스의 작품을 기본으로 해서 여러 작품들을 감상을 해봤습니다.